와, 힘캐인가 보네. 반갑습니다. 힘캐인가봐. 와, 아이템 봐. 더블룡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와! 자, 그러면 파티가 있나 한번 볼까요? 자리 있나요? 헐, 이러면은 나 사냥을 못하는데? 버프 주실 분이 없으면 사냥을 못하는데? 굉장히 난감하네요, 여러분들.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혹시 버프 주시는 분들도 잠수이신? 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와우. 아, 튕겼어. 아, 죄송해요. 튕겼어요. 감사합니다. 혼자서라도 사냥해야 돼. 파티가 있어야 빠른데. 난감하네. 혼자 놀아야 되네. 켈비 파티 구해요. 와, 까리까리하네. 와, 힘캐인가 보네. 반갑습니다. 힘캐인가봐. 와, 아이템 봐. 더블룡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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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라티나님! 라티나님! 이게 뭐야! 짜잔! 아! 라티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필요했던 건데 정말 열심히 잘 쓰겠습니다. 잘 쓸게요. 에이. 나이스. 데미지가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아, 정말 What the fuck? 존나 멋있어. 와, 진짜 받았어. 와, 까리하다. 저 플러스 오 처음 깨봐요. 감사드립니다, 라티나님. 와, 아, 심지어 가지래요. 잘 쓰고 돌려드릴라 했었는데 가지래요. 팔리지도 않는다고 가지래요. 와, 아, 존나 멋있어. 겁나 번뜩번뜩해요. 아! 나 오늘 진짜 기분 좋게 사냥하겠다. 와, 미쳤어, 미쳤어. <laughs> 입에서 웃음이 떠나질 않는구만. 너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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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나는 이렇게 또 혼자가 됐다. <laughs> 귀, 귓 말았다고요? 어? 아, 화장실 다녀왔습니다. 시계 뭐 차고 계시나요? 저 지금 Devil Blessing 플러스 투 차고 있어요. 공속 삼십짜리. 와우. 켈비로 오세요. 넵, 넵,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떨궈주시고 가신다고? <laughs> 이렇게 츤데레처럼 두고 가신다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무법자님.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엔젤이랑 데빌 블레싱이랑 이게 다른 거였구나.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는 주인 닮아서 정말 시끄럽습니다. 뭐만 하면 멍멍멍멍, 그냥 뭐만 하면 멍멍멍멍. 아주 저랑 똑같아요. 그냥 멍멍멍멍. <laughs> 삐까번떡 삐까번떡. 그냥 뚝 떨궈놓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laughs> 먹어! 그러면서 그냥 가시더라고요. 이렇게 또 후원을 받네요. 아, 아 데미지랑 방어 올라간 거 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아주 좋아요. 너무 좋아요. 더블룡은 오늘 굉장히 신이 납니다, 여러분들. 켈비 파티원 구해요. <laughs> 버프 줄 사람이 없네. 저희 집 강아지는 정말 말이 많아요. 멍멍! 비제이 더블룡도 말이 정말 많아요. <laughs> 아, 와! 버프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한 번씩 내려와도 되나요? 아이싸. 이렇게 버프 받고 해야 돼요. 버프 안 받으면 너무 힘들어. 와우, 역시 휴이, 역시 슈퍼히어로 버프는 달라도 너무 달라요. 아주 좋아요. 아, 오늘은 여기 진짜 켈비에 사람이 없네. 어제 저녁에 진짜 많았는데 이 시간쯤에. 확실히 방어가 올라가다 보니까 물약값이 확실히 덜 드네요. 어, 이제 데몰도 가능하네. 방어가 올라가다 보니까. <laughs> 아야야야 아야 아야. 아, 반가워요. 지금 오피요? 아, 저 오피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형아! 저 오피 탔어요, 형아! 게이트 쿠폰? 와, 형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아! 열심히 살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감사드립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와, 이게 뭐야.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박! 게이트 쿠폰 이거는 조금만 이따 쓰, 써보겠습니다. 가지고 있어야지. 여러분들, 제가 고르곤 공을 받았어요. 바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다 차는 건가? 오! 오! 게이트 카드 쓰세요. 또 줄게. 와, 이거 어떻게 쓰는 겁니까? 감사해요, 형님. 우와, 미쳤다. 하하하하, 이게 뭐야?
<laughs> 예, 형님. 아이고 머리 아파. 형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광랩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와, 이러면 진짜 편해지잖아, 왔다 갔다 하기. 와, 와, 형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광랩 한다. 우와! 우와! <laughs> 데미지 미쳤다! 와! 실화야? 와, 데미지가 이렇게 많이 차이 난다고? 와, 이거, 와, 말이 안 돼, 말이 안 나오는데, 진짜로? 진짜 말이 안 돼요. 와, 나 어떡하지? 나, 와, 진짜 여러분들, 저 말이 안 나와요. 저 어안이 벙벙합니다, 진짜. 어떡하냐, 이거, 진짜. 와, 말이 안 나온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 이래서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캐시를 사시는 거구나. 감사드립니다, 형님! 고마워요, 형아! 포업하겠는데, 포업? 체하겠어.